크기가 같은 정육면체 몇 개 들어있는지 살펴보는 거죠. 그죠? 가 같은 경우는 이게 한 줄이죠. 그죠? 그럼 가로로 3개, 그런 게 2줄, 그래서 6개. 그런 애들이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5층 있잖아요. 5층. 이런 애들이. 그죠? 이런 애들이 5층. 이런 애들이 5층 있는 거예요. 여기도 6개, 여기도 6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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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개. 그죠? 그래서 6 곱하기 5 해서 30개. 한꺼번에 쓰면 가로로 3개, 그런 애들이 2줄 세로로, 그죠? 3개씩 2줄이 있고 5층이 있겠죠. 높이 5층. 그래서 30개가 들어갑니다. 그죠? 똑같은 원리로 얘는 가로로 2개, 세로로 4줄 해서 8개. 그런 애들이 총 3층. 여기도 8개, 여기도 8개 해서 8 곱하기 3 해서 24개. 그죠? 2개 가로로 2개, 세로로 4줄. 그런 애들이 3층 높이. 그죠? 그래서 24개 이렇게 되는 겁니다.